여러분, 혹시 아침 식사로 치즈와 과일을 함께 드시나요? 건강한 조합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제 말씀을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매일 먹고 있는 이 조합이 여러분의 신장에 작은 돌멩이를 만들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처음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칼슘이 풍부한 치즈는 뼈 건강에 좋다고 배워왔고 비타민이 가득한 과일은 당연히 몸에 좋은 것 아니냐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들을 보면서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2023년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서 15만 명의 식습관을 추적 조사한 결과 특정 과일과 치즈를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요로 결석 발생률이 무려 73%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73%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조금 증가한 수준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과일이 문제일까요? 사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는 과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들입니다. 시금치에 많다고 알려진 그 옥살산 말이죠. 옥살산은 자연계에 널리 분포하는 성분으로 그 자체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옥살산이 칼슘을 만나는 순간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둘이 만나면 옥살산 칼슘이라는 물질로 변하는데 이게 바로 신장 결석의 주범입니다. 전체 요로 결석의 약 80%가 이 옥살산 칼슘 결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0명의 요로 결석 환자를 분석한 연구에서 무려 160명이 옥살산 칼슘 결석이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제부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는 과일들 중에 옥살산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키위를 보시죠. 비타민C의 보고라고 불리는 키위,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좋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아침마다 드시는데 100g당 옥살산 함량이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 딸기는 어떨까요? 달콤하고 상큼한 딸기 역시 옥살산 함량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제철이 아닌 시기에 재배된 딸기일수록 옥살산 농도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과일들을 단독으로 먹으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몸은 옥살산을 소화 과정에서 어느 정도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문제는 칼슘과 함께 먹을 때 발생합니다. 치즈 한 장에는 약 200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이 칼슘이 장에서 옥살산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결합해서 옥살산 칼슘 결정을 만듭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결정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져서 결국 신장의 돌멩이처럼 박히게 됩니다. 실제로 한 임상 연구에서는 치즈와 옥살산이 많은 과일을 함께 먹은 후 소변 검사를 했더니 단 2시간 만에 소변 속 옥살산 칼슘 결정이 380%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 2시간 만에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즐겨 드셨던 조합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치즈를 곁들인 샌드위치와 함께 키위 주스를 마시지는 않으셨나요? 브런치 카페에서 치즈 플레이터와 함께 딸기를 곁들여 먹지는 않으셨나요? 와인과 치즈를 즐기면서 건포도나 말린 과일을 함께 드시지는 않으셨나요? 이 모든 조합이 사실은 여러분의 신장에 서서히 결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험한 조합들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이미 요로 결석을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칼슘 보충제를 드시잖아요. 뼈 건강을 위해서죠. 그런데 칼슘 보충제를 드시면서 동시에 옥살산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결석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실제로 칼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5,000명을 추적 조사한 연구에서 옥살산이 많은 식품을 자주 섭취한 그룹의 결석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2.3배나 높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럼 치즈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하나요? 과일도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오히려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결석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칼슘 섭취량이 하루 800mg 미만인 사람들에서 오히려 결석 발생률이 50%나 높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칼슘이 부족하면 우리 몸이 뼈에서 칼슘을 끌어다 쓰는데 이 과정에서 혈중 칼슘 농도가 불안정해지고 결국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타이밍과 조합입니다. 첫 번째로 치즈와 옥살산이 많은 과일은 같은 식사에서 함께 먹지 마세요. 최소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옥살산이 많은 음식을 드실 때는 반드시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물을 많이 마시면 소변이 희석되면서 결정이 생성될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하루 2리터에서 2.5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세 번째로 요리 방법을 조금 바꿔보세요. 시금치나 근대처럼 옥살산이 정말 많은 채소는 데쳐서 드시면 옥살산 함량이 51.2%나 감소합니다. 끓는 물에 1분에서 2분만 데쳐도 충분합니다. 옥살산은 수용성이라 물에 쉽게 녹아나가거든요. 네 번째로 구연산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드세요. 오렌지, 자몽, 레몬 같은 감귤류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결석 생성을 억제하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매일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마신 그룹에서 결석 재발률이 44%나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개인의 체질을 파악하세요. 어떤 분들은 옥살산을 잘 대사하지만 어떤 분들은 조금만 먹어도 결석이 생기기 쉬운 체질입니다. 가족 중에 요로 결석 환자가 있다면 여러분도 고위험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결석은 한번 생기면 재발률이 매우 높습니다. 요로 결석을 경험한 사람의 약 50%가 5년 내에 재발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미 요로 결석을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더욱 철저하게 식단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병원에서 결석 성분 분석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결석이 어떤 타입인지 정확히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옥살산 칼슘 결석이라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반드시 실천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소금 섭취입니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소변으로 칼슘 배출이 증가하면서 결석 위험이 높아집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5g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공식품에는 숨은 소금이 정말 많으니까 주의하세요. 단백질 섭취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변이 산성화되면서 결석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체중 1kg당 0.8g에서 1g 정도로 유지하세요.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과일을 조심해야 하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옥살산 함량이 높은 과일로는 키위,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블루베리, 무화과, 건포도 같은 말린 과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과일들은 그 자체로는 영양가가 높고 건강에 좋지만 치즈나 유제품과 함께 먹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옥살산 함량이 낮은 과일들도 있습니다. 바나나, 멜론, 체리, 파파야, 망고 같은 과일들은 상대적으로 옥살산이 적습니다. 치즈와 함께 드시고 싶다면 이런 과일들을 선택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이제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7일 실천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본인의 식습관을 점검하는 시기입니다. 어떤 음식 조합을 자주 먹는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는지 기록해보세요. 넷째 날부터 다섯째 날에는 치즈와 과일을 분리해서 드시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아침에 치즈를 드셨다면 과일은 오후 간식으로 미루는 거죠. 처음엔 어색하지만 금방 익숙해집니다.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에는 물 섭취를 늘리고 구연산이 풍부한 음료를 추가해보세요. 아침에 레몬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레몬 반 개를 짜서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타서 마시면 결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일주일만 실천해 보시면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소변이 더 맑아지고 배뇨 시 불편함이 있었던 분들은 증상이 개선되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경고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만약 옆구리 통증, 혈뇨, 배뇨 시 심한 통증 같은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요로 결석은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훨씬 쉽습니다. 증상을 방치하면 신장 기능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또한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결석 위험이 더 높습니다. 정기적으로 소변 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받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임산부나 수유부의 경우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칼슘 요구량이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칼슘 섭취를 줄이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식단을 계획하세요. 어르신들의 경우 수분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기 때문인데요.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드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알람을 맞춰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도 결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30분 정도 걷기만 해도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서 결석 생성 위험이 줄어듭니다. 다만 과도하게 땀을 흘리는 운동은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운동 중간중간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의 대사 과정이 불규칙해지면서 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치즈와 옥살산이 많은 과일을 함께 먹지 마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그리고 자신의 몸 상태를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건강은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아침 식탁에서 치즈와 과일의 자리를 조금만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신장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하루 180리터의 혈액을 여과하면서 노폐물을 걸러내고 깨끗한 혈액을 다시 순환시킵니다. 이렇게 중요한 신장을 지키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정보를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이나 결석 가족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